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요구에 대해서 주님께서 하신 대답입니다. 우리는 위의 말씀이 주님께서 자신의 육체에 대한 것임을 읽고 알지만 당시에 저 대답을 들었던 제자들과 유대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여기서의 성전이 돌로 만든 성전이라고 생각했을 것이죠. 원문을 보면 너희가 그 이 성전을 헐라고 되어 있어서 아마도 주님께서는 이라고 하시면서 자신을 가리키며 말씀하신 듯 합니다. 돌로 만든 성전은 주님을 나타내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처음 성막이 지어졌을 때 그것을 밖으로 바라봤을 때는 해달의 가죽으로 덮인 것이었죠. 그것은 주님께서 좋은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으신 분이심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속으로 들어가서 성소와 지성소로 나아가면 정금으로 쌓여지고 만들어진 것들이 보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주님을 육체로 아는 이들은 그저 한 시골의 촌부로 보겠지만 그분의 어떠함을 알게 된 자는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아직 돌아가시기 전이었기에 돌로 만든 성전은 그때까지의 주님의 아버지의 집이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면 그 성전은 없어지고 파괴될 것입니다. 그것은 실체 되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한 그분의 몸인 교회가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실제로 칠십 년에 로마군에 의하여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은혜의 시대에는 더 이상 이 땅에 돌로 만든 성전은 없죠. 초대교회 때에는 성전에서 모이거나 집에서 모였으나 그 장소를 특별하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아직도 많은 이들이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람이 만든 모임 장소를 성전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우리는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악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주님을 죽이기까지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자신을 헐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들은 헐지만 주님은 일으키십니다. 부활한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가장 큰 표적입니다. 실상 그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계시록의 타임라인이 제칠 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